주식 투자에 몰빵을 했을 때 성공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내가 금융업에 종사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제가 우리 손님들한테 또 봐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컴플레인을 제가 걸겠습니다. 너무 안 푼다라고 좀 불평불만들을 하셨어요. 제가 우려하던 부작용 났어요. 이제 영상에서는 제가 그런 걸 좀 말씀을 처음처럼 안 드리려고 합니다.
선생님, 지금 현재 주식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.
네. 장난 아니죠. 광풍이죠.
정말 모르시는 분들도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, 주식 투자하면은 성공할 수 있는 수관상이 있나요?
이거는 약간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주식 투자에 몰빵을 했을 때 성공하는 것보다는 금융 쪽에 맞는 분이 따로 있고, 문제는 전체적으로 내가 금융업에 종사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업 자체에. 그런데 시기가 있어요. 내가 백날 금융업에 운이 좋아도 저희는 자 올라갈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. 인생 자체가 그렇습니다. 자, 그런데 1년이 1월에서 12월까지 있으면 1월부터 4월까지 나쁠 수 있고 5월부터 뭐 8월까지 좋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투자에 적합한 달이 있는데, 이거를 제가 어떻게 봐드려요? 1월, 2월, 3월, 4월 각 달의 투자 운을 다 봐드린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투자하세요 라고 할 때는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하지 마세요 라고 할 때는 하지 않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금융적으로 봐드린다고 할 때에는 주식, 채권, 펀드, 그리고 은행 대출, 개인 간의 채무, 채권까지 다 포함되는 겁니다. 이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을 수 있는 금융이라는 거죠. 자, 근데 투자운 좋다고 할 때는 여러분 투자하시는 겁니다. 근데 중간에 말랑말랑 해갖고 빼! 안 돼요. 투자운이 있을 때는 좀 밀어붙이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어쨌든 자, 그것처럼 투자운에 좋은 수관상이 있냐? 있어요. 있는데 제가 오늘은 여기서 살짝 제가 우리 손님들한테 또 봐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컴플레인을 제가 걸겠습니다. 내가 걸게요. 처음에 제가 어떤 선이 있으면 좋다라고 말을 안 해줬어요. 그거 하나만 보고 판단하실까봐. 그랬더니 안 푼다고 막 나한테 악플 달고 행복해요? <laughs> 농담이고요. 되게 그런 악플까지는 없었지만 너무 안 푼다라고 좀 불평불만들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손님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 좀 풀어주세요. 그래서 보는 법을 조금 풀었더니 제가 우려하던 부작용 났어요. 나 여기 별 있는 대로 또 맞아요? 그럴 리가. 나 여기 이렇게 선이 딱 갔는데 나 그러면은 주식에서 대박 나나요? 설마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가로줄이 갔는데 이거 좋아요? 아, 말이 이거 하나 갖고 안 된다니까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은 금융업에 적당한 관상과 손금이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오시게 되면 제가 투자에 적합한 달 9월, 10월, 11월, 12월 각 달마다 봐드릴 거예요. 단 4달만. 왜? 4달이 지나면 이 운은 바뀌어버립니다. 이거는 손금으로만 볼 수 있어요. 다만 금융업에 적합한지는 관상으로 봅니다. 제가 원래는 뭐 어디에 발달이 있으면 금융투자를 했을 때 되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영상에서는 제가 그런 걸 좀 말씀을 처음처럼 안 드리려고 합니다. 그거 하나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 대박나고 달라지지 않습니다. 다 봐야 된다니까. 다 봐야 되는데 조금 풀어줬던 염려하던 사태가 벌어졌잖아요. 그거 하나 갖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새벽 3시에 영상통화 거신 분 안 돼. 나 자. 자. <laughs> 우리가 손금과 관상으로 내가 지금 주식 투자의 시기, 펀드의 시기, 내가 지금 투자를 할지 뺄지, 이 사람하고 채무 채권 관계를 진행을 할지, 혹은 내가 이 건물을 살지, 이 상가를 투자할지, 혹은 대출받아서 이 집을 살지 다 보실 수 있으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투자의 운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지금 같은 주식 광풍 시대에 흔히 이런 말 하잖아요. 멍멍이나 소나 다 한다고 거기에 휩쓸려 가시지 마시고 본인한테 맞는 시기에 들어가셔야 된다. 그런 거 보러 오시고 싶으시면 오세요. 그리고 항상 모든 투자는 공부가 받침이 돼야 됩니다. 아무리 운이 좋은 분도 공부 안 하고는 답이 없어요. 공부하고 투자하세요.